안녕하십니까 형님들. 여기는 NongKhiaw 강변입니다. 이쪽으로 쭉 가면은 오지마을 무앙응오이 나와요. 여기도 많이 발전을 했습니다. 지금 앞에 증축을 하고 있어요. 원래는 집이 한 개, 두 개, 그 다음에 요 밑에 세 개, 네 개, 다섯 개 이거밖에 없었어요. 근데 지금 보면 밑에 이쪽에 하고 저 위쪽에 커피숍하고 저쪽에 증축을 했어요. 저기 맨 마지막 집, 저건 원래 저거 하나밖에 없었어요. 저 밑에 방갈로 두 개하고 그 다음에 위에 또 방갈로 네 개 있죠. 그 다음에 커피숍. 저기 주인은 중국인인데 조선족입니다. 저번에 만나가지고 이야기를 잠시 했는데 요걸 갖다가 23년인가 장기로 렌트를 했어요. 아주 싸게. 그래가지고 나머지를 자기 돈 들여서 다 증축을 했습니다. 사업 수단이 좀 있어요. 그리고 저쪽 샛길로 가면은 오토바이 차로 가는 무앙응오이 가는 길. 보통은 저기 지금 배에서 사람들을 내리고 있어요. 보트 타고 이렇게 강 따라 무앙응오이를 갑니다. 지금 해지는 시간이라서 사람들이 지금 많이 나와 있어요. 이쪽 편으로 보면은 또 view가 좋습니다. 해가 벌써 졌다. 해질 때 보면 이뻐요. 배는 또 여기서도 탈 수 있어요. 여기는 카약도 탈 수 있고 최근에 방갈로들이 많이 생겼고 이쪽에 지금 보면 집들을 엄청 짓고 있습니다. 야, 보세요. 그 전에 돈을 많이 벌었죠. 요즘에 손님이 좀 뜸합니다. 라오스가 물가도 오르고 이러니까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시간에 강가에 나오면은 시원해요. 바람도 많이 불고. ສະບາຍດີ. ສະບາຍດີ.
ສະບາຍດີ.
아, 여기 복권 파는 거네.
슬렉, 슬렉.
슬랙? 아, 렉?
ລອດຕະລີ.
<laughs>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 아, ສະບາຍດີ.
ບາຍບາຍແມ່ ບາຍບາຍ. ບາຍບາຍນະ.
<laughs> 아직 해가 완전히 안 졌습니다. 해지면은 이 앞에 가로등이 켜져요. 그러면은 교복 입은 중학생들, 고등학생들, 여자애들, 남자들 오토바이 타고 여기서 뭐 이야기도 하고 담배도 피고 데이트 장소입니다. 다리를 다 건너왔습니다. 건너오면 여기 코너에 커피숍 있어요. 빵집하고. 요 집이 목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손님 없을 때도 항상 손님이 있습니다.
부끄러워하네. 촬영하는 거 보니까 말도 안 그랬는데. NongKhiaw하고 무앙호이는 보통 외국인들이 많이 와요. 프랑스 사람들. 여기에 지금 식사하고 있어요. 보통 외국인들이 라오스 들어올 때 태국으로 많이 들어옵니다. 태국 북부로 들어와 가지고 그 다음 회사에 거쳐서 뭐 루앙프라방, NongKhiaw 이쪽으로 많이 들어오고 그 다음에 베트남으로 이렇게 들어오는데 요즘에 태국이 관광객들이 안 오잖아요. 물가도 비싸고 이러니까. 그래가지고 여기도 타격을 받는 것 같습니다. 지금 성수기가 다 돼가는데 주말에는 외국인들이 좀 있고 평일에는 아직도 한가합니다. 요 집이 원래 손님이 많아요. 주말에는 거의 다 차는데 아직도 많이 비어 있습니다. 분위기 좋아요. 이제 해가 거의 다 졌습니다. 해지니까 분위기가 좋죠. 화질도 깔끔하고. 저는 지금 여자친구 집에 고기 먹으러 가요. 고기 먹는 이유가 있어요. 어저께 여자친구 노이가 며칠 동안 벼농사를 하거든요. 자기 아버지랑 벼를 수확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맛있는 거 사준다고 했더만 자기 집에서 고기 파티를 하재요. 이 친구가 알뜰한 게 장사를 하니까 밖에 나가서 외식하는 걸 좀 싫어하는 것 같아요. 근처에 나가도 다 자기 집 근처니까 그 식당에서 이제 시장에서 고기를 떼와가지고 이렇게 무카타나 뭐 고기 파티를 하니까 그게 좀 아까운 모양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어제 저녁에 그러면 내일 아침에 니랑 내랑 시장 가서 장을 보자. 니 장 보는 거 내가 영상 좀 찍고 싶다 했더만 부끄러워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직도 관계가 좀 완전히 정착된 게 아니라서 안 좋은 거 하면 안 좋잖아요. 그래가지고 장 보는 영상은 안 찍었어요. 장 보려면은 돈이 필요하니까 어제 저녁에 저거 사촌 동생이 있어요, 남자. 그 친구 보내라. 돈을 미리 줄 테니. 그래가지고 장을 봤습니다. 지금 노이 집으로 가고 있어요. 고기 먹으러. <laughs> 거의 다 왔습니다. 오늘 복권 파는 사람들이 많이 보이네. ສະບາຍດີ. 야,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번호를 이렇게 찍어 와가지고 지금 두드리고 있습니다. 이 친구도 지나가다가 봤는데 이뻐요. 지금 어두워서 안 보이는데 그래도 여자친구가 좀 더 이쁩니다. <laughs> 여자친구 집에 거의 다 왔어요.
ສະບາຍດີແມ່. ນ້ອຍບໍ່ມີ?
ນ້ອຍບໍ່ມາ.
아직 안 왔나 보네. 오고 있는 모양이네. 오늘도 역시 장사하고 있어요. 닭 굽고 있습니다. 닭고기. 앞에 오늘 손님이 있습니다. 저녁 시간이니까 식사를 팔아요. 요거는 돼지 기네. 이건 저번에 안 팔던데. 요거는 손님들한테 파는 거. 오늘 파티는 다른 거 파티예요. 아직 준비가 안 돼가지고 여자친구도 안 오고 해서 잠시 이야기를 좀 더 이어가겠습니다. 여자친구가 일을 상당히 많이 해요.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농사하는 데도 가고, 그 다음에 갔다 와서 또 아까 저거 구입하는 거 있잖아요. 오늘은 자기 어머니가 이렇게 굽고 있는데 보통 여자친구가 다 해요. 자기 사촌 동생하고. 앞에 영상에 나왔었죠. 그리고 저녁 되면 고기 장사하고. 저거 고기 장사하는데 시간도 많이 걸립니다. 그 고기 떼어가지고 꼬지에 꼽아가지고 그 다음에 양념 이렇게 재어야 돼요. 상당히 일을 많이 하고 부지런하게 생활합니다. 한국인 입장에서는 보면 저거 하나 팔아가지고 한 500원 정도밖에 안 남아요. 한 달 수입 물어보니까 많이 벌 때는 한 달에 200만 킵, 작게 벌 때는 10만 킵. 10만 킵이면 한 6만 5천 원에서 7만 원 정도 돼요. 그러니까 많이 벌으면은 뭐 한 14만 원 정도 한 달에. 그리고 나머지는 농사 지은 걸로 이렇게 식구들이 먹고 살아요. 농사 짓는 아버지는 자기 친부모입니다. 어머니하고 좀 외곽 쪽에 있어요. 거기는 농사 짓는 데는 전화기도 안 되고 데이터도 안 터집니다. 나가면은 깜깜무소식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자기 작은 아버지 집인지 큰엄마 집인지 하여튼 양부모 집이에요. 옛날 우리나라처럼 먹고 살기 힘들면 이제 친척 집에서 이렇게 양자로 들어가잖아요. 양녀로. 그런 식이에요. 처음에 벼 수확하러 가기 전에 저한테 문자가 왔었어요. 그 전부터 며칠 있으면 벼 수확하러 간다. 그런 이야기를 하길래 저도 따라가고 싶다 했거든요. 유튜브 영상도 찍고, 그랬더만 소식이 없었는데 출발하는 당일날 저한테 문자로 같이 갈래? 이렇게 문자가 왔었어요. 제가 머물고 있는 숙소 바로 그게 옆에가 목재상이거든요. 거기서 사진까지 찍어가지고 연락이 왔는데 제가 준비가 안 된 상태라 가지고 숙소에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같이 간다 했는데 안 기다리고 바로 출발을 하더라고요. 목재상에 들린 이유가 벼 수확할 때 거기 한 3일 정도 있는다 하더라고요. 3박인지 4일인지. 그런데 한 일주일 동안 있었어요. 왜냐면 중간에 비가 내려가지고 비 내릴 때 이제 벼를 베면은 무겁잖아요. 그래가지고 시간이 좀 더 걸렸어요. 그래가지고 어저께 일 끝내고 여기로 왔어요. 양부모님은 만나 뵙고 그 다음에 친부모님은 노이 어머님만 봤어요. 아직 아버님은 못 봤습니다. 데려간다고 하더만 저는 원래 고기 구워 먹을 때 친부모님 집에서 먹는 줄 알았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친부모님 집에서 먹나 이래 물어보니까 거기는 조명도 별로 안 밝고 그래서 여기서 먹자고 하더라고요. 제가 안 가보긴 했지만 조금 외곽에 있어서 보여주기가 그런지 아니면은 왔다 갔다 하기 힘들어서 그런지는 모르겠어요. 노이 왔어요. 노이. 준비하고 있네. 노이 친어머님이 고기 쓸고 있어요. <laughs> 바쁘다. 손님 지금 주문 들어와가지고 다른 데 갔어요. 기분이 별로 안 좋을 때는 촬영을 안 해야 될 것 같아요. 여자친구가 영상 촬영하는 거에 대해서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아까 기분도 별로 안 좋아 보이는 것 같아가지고 같이 먹는 영상은 안 찍었고요. 그래도 식구들끼리 같이 맛있게 신닷 잘 먹었습니다. 루앙프라방 광시폭포 가고 싶다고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여행 가기로 했는데 거기서는 영상 촬영을 해도 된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